금감원에 따르면 지난해 보험사기 적발 금액은 팔천구백팔십육억 원, 적발 인원은 구만 팔천팔백이십육 명으로 사상 최대치를 경신했다. 이천십구 년 수치와 비교하면 각각 이 퍼센트, 육 점 팔 퍼센트 증가한 수치다. 특히 최근 감독당국은 보험 사기로 적발된 전 현직 보험 설계사 스물여섯 명에 대해 등록 취소 또는 최대 백팔십 일 업무정지 등의 제재를 내리기도 했다. 일례로 세안뱅크 보험 대리점의 설계사는 약관상 보험금 지급 대상이 아닌 비타민 주사를 맞았음에도 질병을 치료할 목적으로 면역력 강화제를 처방받은 것처럼 허위 진단서를 발급받아 백이십사만 원의 보험금을 타냈다. 또 N금융서비스 보험대리점의 보험설계사는 본인 아들이 약관상 보험금 지급 대상이 아닌 포경수술을 받았음에도 귀두포피염이라는 병명의 허위 진단서를 내서 보험사 세 곳에서 총 칠백육십만 원을 챙겼다. 프라임에셋 보험대리점의 보험설계사는 이천십육 년 여행 중 휴대전화를 바닥에 떨어뜨려 액정이 파손된 것처럼 신고하는 수법으로 다섯 개 보험사에서 보험금 백만 원을 타내기도 했다. 농협손해보험의 전 보험설계사는 지인들과 공모해 자신이 운전하는 차량으로 지인의 차량을 고의로 들이받은 뒤 교통사고인 것처럼 꾸며 보험금 천사백육십삼만 원을 챙겼다. 이 보험사의 또 다른 전 보험설계사도 지인들과 짜고 보행 중에 지인이 운전하는 차량에 고의로 부딪힌 뒤 교통사고인 것처럼 허위 신고해 보험금 사십만 원을 편취했다. 비에프씨금융서비스 보험대리점의 보험설계사는 인터넷에서 다운받은 진단서 등을 본인 및 가족의 인적사항으로 위조한 뒤 제출하는 수법으로 보험금 백사십일만 원을 타냈다. 이와 함께 전통적인 허위 진료, 입원비 청구 관련 사기도 기승을 부렸다. 삼성생명의 전 보험설계사는 실제 진료비보다 부풀린 허위의 진료비 영수증과 진료기록부를 발급받아 제출하는 방법 등으로 백오십이만 원의 보험금을 받았다. 삼성생명의 다른 보험설계사는 약관상 한 번 수술에 여러 개의 치아에 대한 치조골 이식술을 받더라도 수술 일 회에 해당하는 보험금만 지급되지만 마치 이 회 이식술을 받은 것처럼 허위 진단서를 발급받아 보험금을 챙기려다 적발됐다. 삼성화재의 보험설계사는 정상적인 입원 치료를 받지 않았는데도 허위의 입, 퇴원서 등을 발급받아 네 개 보험사로부터 두 차례에 걸쳐 보험금 총 사백십오만 원을 빼냈다. 현대해상의 보험설계사는 홀인원 축하 비용을 카드 결제 후 즉시 승인 취소했음에도 실제 지출한 것처럼 카드 영수증을 제출하는 수법으로 보험금 사백팔십오만 원을 챙기기도 했다. 메리츠화재의 보험 설계사는 허위 퇴원서 제출로 세 개 보험사에서 보험금 총 백사십일만 원을 받아냈다.
신한생명의 전 보험설계사도 허위 진료 영수증과 진료기록부를 제출하는 수법으로 오 회에 걸쳐 보험금 삼백오십육만 원을 편취했다. 한편 최근 금감원과 보험업계는 포상금 제도를 운영 중이다. 보험사기 의심 신고는 금감원 인터넷 홈페이지 보험사기 방지센터와 각 보험사에서도 가능하다. 류영상 매경닷컴 기자 매일 경제 엠케이 점 씨오 점 케이알 무단전재 및 재배포 금지 해당 언론사로 연결됩니다.